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분위기는 나쁘지 않은 듯한 모습인데요. 오후 들어서 동력은 조금 상실되는 듯한 모습입니다. 어떻게 보셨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분위기는 나쁘진 않는데 말 그대로 뒤에 가서는 조금 좀 동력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 그래프의 모습을 직접 보면서 오늘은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오늘은 두 가지가 시장에 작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하나는 어, 계속 우리 앵커분께서도 계속 강조하셨던 바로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 근데 참 이 제롬 파월의 말하는 멘트를 보면요, 아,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아, 작년 바로 이천이십 년도 이월 달, 그 삼월 달에 보면은, 어, 여러 가지 멘트를 나오면서 아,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제가 심지어는 방송에서 아, 재닛 옐런한테 한 술 좀 배워야 된다라는까지 얘기하면서 상당히 그랬었는데, 요새 보면 시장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정확하게 아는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뭐였냐면은 인플레이션 관련된 얘기를 했는데, 이 인플레이션 관련돼서는 다시 일시적이라는 표현을 그대로 유지를 했어요. 또 하나 듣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은 우리가 걱정하는 것은 테이퍼링과 그다음에 금리 인상하고 연결짓는 문제 여부인데 이거랑은 별개의 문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특히 최근에 인플레가 나타난 이 부분들은 이제 뭐 공급망, 우리가 알기로는 그 병목 현상이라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그러는데, 최근에 이 코로나 백신 본격화라든지 이런 부분 봤을 때는 이런 인플레 현상은 조금씩은 좀 나아질 가능성이 없다. 다시 말씀드려서 일시적일 가능성이 없다는 얘기를 하면서 미국 주가는 굉장히 좋게 나왔고요. 특히 에이디피 민간 고용 보고서죠. 요 내용이 애당초 월스트리트저널에서는 삼십구만 오천 명을 봤는데 이게 오십칠만 천 명. 결국은 미국은 만약 설령 금리를 올리더라도 계속 그런 말씀드렸는데 시장은 찬물과 더운 물이 공존하는데 그 찬물에 해당하는 금리, 소위 얘기해서 금융시장은 약간 유동성이 축소된다 하더라도 이것을 우회할 수 있는 경제 지표 이런 것들이 긍정적으로 나오면서 미국 시장은 역시 좋게 올라가면서 오늘 아침에 좀 강했고요. 또 하나는 바로 오늘이 위클리 만기였죠. 어제 주가가 근데 너무나 많이 빠졌어요. 그죠? 위로 올라갔다가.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는 굉장히 가격이 올라갔는데, 아, 예를 들어서 한 달짜리, 그 먼슬리를 보면은 오늘 무려 한, 어, 이, 일 콤마짜리가 한 이 점 팔까지 정도 올라갔었고요. 그 다음에 위클리 같은 경우에는 일 콤마짜리가 무려 사 콤마까지 가면서 굉장히 아침에 급등을 줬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목요일이 다가올 때는 달력에 동그라미를 펴놓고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다는 걸 보셔야 됩니다. 다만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게 여전히 올라갈 땐 매물을 받아요. 지금 여기 올라가면 지금 여기서 육십에서 계속 둘맞는데 그럼 얘가 언제까지 그러느냐? 이 육십과 이십의 이 역별 간격, 이 간격이 좁아질 때까지 다음번은 계속해서 안타깝지만 올라갈 때마다 매물은 받습니다. 다만 어제도 그런 말씀 드렸는데 대신 얘가 밑으로 내려갈 때는 도망갈 필요가 없다는 말씀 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것도 밑으로 가면 엠파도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아, 말 그대로 아, 뭐 냉탕과 온탕 사이에서 내려가면 limit 공략에 매수가 들어오고 대신 올라갈 때 이 위에 매물이 있기 때문에 여전히 매물을 줘야 되는 이런 양쪽까지 나가기 때문에 요건 좀 조심하는 것이 좋겠다. 대신 밑으로 갈 때는 겁먹지 말자라는 주의입니다. 이제 이러한 가운데서 역시 다행스러운 것은 테마주가 살아있다는 겁니다. 하이브, 그 다음에 에코프로, 한전기술 뭐 많이 워낙 말씀드렸던 겁니다. 하이브는 여러 가지 재료들이 많이 있죠. 이미 십일월 달부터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아, 백신 접종이 높은 데부터 일단은 공연을 시작한다는 거 하고요. 그 다음에 엔에프티 두나와 연결돼서 업무 협약을 맺은 것들이 긍정적으로 작용된다는 점에서 하나의 강력한 테마로 자리 잡고 있고요. 에코프로는 역시 아, 다른 것보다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결국은 실적이야. 아, 결국은 그 부분이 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는 데 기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한전기술은 오늘 아, 중국발 재료도 있었고요. 어차피 원전은 지금 여당이나 야당이나 아, 뭐 야당 대표들은 물론이고요. 여당에서도 최근에 이런 그 원전 관련된 얘기를 많이 하고 있고, 더더욱이 놀라운 것은 영국, 프랑스를 지나서 이제는 일본까지도 이 원전, 소형 모듈 원전에 대한 그 부분들이 굉장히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얘들은 말 그대로 롱텀으로 길게 묶고 가야 될 종목이다라는 측면입니다. 다시 말해서 조합은 계속 위아래를 왔다 갔다 하면서 변동성, 쉬운 얘기는 찐꽁빵꽁 왔다 갔다 하는데 테마성 종목은 여전히 살아있다는 점에서 핵심 종목군들은 그대로 공략해 나가는 이런 매매 전략에 포커스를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